안녕하세요. 채원이TV 통입니다. 오늘은 이 제가 폭 빠진 이 손오공 게임에 접속해봤고요. 오늘은 제가 변신하는 모습을 다 소개해볼 건데, 우선은 파이어 이렇게 하는 것부터, 저는 이것도 멋있고요. 이 가짜 SSU도 멋있어요. 전 그냥 멋있는 거면 다 멋있어요. 전 멋있는 거면 다 멋있어요. 전 이렇게 변신하는 거, 그리고 이거는 첫 번째 모습으로 반척하면서 이렇게 전기를 뽑으면서 변신하는 걸 표현한 게 진짜 고급 같아요. 좀 고급 같아요. 오, 멋있어. 그리고 두 번째 모습도 이렇게 검정색 머리였다가 다시 노란색으로 바뀌다가 이렇게 하는 게 참 멋있어요. 폭탄머리, 전기머리는 이렇게 변신하는 거입니다. 오, 전 이게 멋있어요. 너무 멋있는데. 오, 전기 포탄머리. 전기인데 포탄머리 같아요. 와, 너무 멋있어. 와, 이건 제가 너무 멋있어하는 버전인데, 이번엔 이것도 멋있거든요. 저한텐 멋있어요. 안 멋있게 보는 사람도 있겠지만 전 멋있어요, 이게. 너무 멋있어요. 첫 번째, 이렇게 전기를 내뿜으면서 슈퍼사이언이 되는 모습을 그대로 표현한 걸 너무 잘 만들었어요. 전 이게 멋있어요. 오, 전기. 오, 멋있어. 두 번째, 이렇게 변신하는 겁니다. 저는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변신하는 게 제일 멋있어. 오, 전 이게 멋있어요. 전기, 네, 이렇게 하는데 이것보다 더 멋있는 건 이 다음 버전인데 아직 전 못 얻었거든요. 이렇게 변신. 변신!
변신을 이렇게 하는 것도 멋있긴 멋있는데 머리가 없어가지고 좀 그렇습니다. 저는 이거 첫 번째 모습으로 이거 다시 끼고 다시 이거 영혼을 빨아들이는 것 같아서 너무 멋있는데 이것보다 더 멋있는 건 두 번째 모습이에요. 오, 이 변신을 다시 하는 모습, 이렇게 하면 이렇게 변신하는 게 더 멋있어요. 이게 더 멋있어. 와, 너무 멋있어. 이거 첫 번째, 와, 이렇게 꼬리가 나옵니다. 갑자기 꼬리가 어디에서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빨간 꼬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 SSU 신, 오, 이거 그 손오공이 그 베지터였나 누구였더라? 걔를 그 색이 보라색인 녀석을 해치우려고 이렇게 변신했었는데 그 장면 아는 사람은 좀 댓글 좀 달아주시고요. 전 이렇게 변신하는 것도 멋있는데 이게 더 멋있을 것 같아요. 이게 더 멋있어요. 이렇게 했다 갑자기 변신을 하는 게 멋있어요. 이제 스킨들을 소개할 겁니다. 이건 에너지파 도 있고요. 이건 그냥 사람이 써야지 쓸 수 있는 건데 우선 사람을 때리면 저 죽일 수도 있을 테니 저는 우선 그냥 이렇게 소개만 할게요. 슈퍼. 이것도 멋있어. 너무 멋있어. 아, 근데 이거 너무 이렇게 많이 없어가지고 좀 그렇네. 이 레인저 파 그리고 이 초록색 동그라미, 마지막 원기호흡은 이렇게 원기호흡을 쓸 겁니다. 원기호흡 레인저 파 슈퍼 원기호흡 호! 이제 다른 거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나는 게 있고요. 다른 것들은 뭐야? 다른 거는 그냥 전 다시 변신해야 돼요. 누가 자꾸 죽여가지고. 그냥 전 이렇게 변신하면서 다른 것을 이렇게 이건 껐다 다시 켤 수 있고 이것도 껐다 다시 끌 수 있는데 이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건 빨리 놀게 할 수 있는 것. 이건 방패 같은데 레인저도 같이 쳐요. 그리고 이건 이 에너지를 채워주는 겁니다. 이건 그냥 다들 아시다시피 그냥 주먹이에요. 그냥 변신, 그냥 변신, 그냥 풀기, 그냥 변신, 그냥 풀기, 그냥 변신, 그냥 풀기,
4분까지 앞으로 5만 원이라고?
그냥 변신, 그냥 풀기,
어디가?
그냥 변신, 그냥 풀기. 이것도 그냥 풀기, 그냥 변신 풀기, 이렇게 하고요. 이것도 변신 풀기, 이것도 변신 풀기, 그리고 이것도 변신 풀기. 잠깐만. 이건 그냥 빨리 변신, 또 빨리 변신, 풀기, 빨리 변신, 빨리 풀기, 빨리 변신, 빨리 풀기, 빨리 변신, 빨리 풀기, 빨리 변신, 빨리 풀기.
아, 맞다. 공항 가기 전에 주차를 하나 있었어. 거기랑 관련된 상호가 하나 있어. 음,
오, 전 이게 다 멋있어요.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은 마음에 안 드는 게임인데
음, 음,
댓글에 마음에 안 든다고 이 게임은 싫어하는 게임이라고 적어주세요.
음,
싫어하는 게임.
어.
저는 이게 너무 재밌어요. 전 이거에 꼭 빠졌어요. 그럼 이 영상은 여기까지.